Winterland, tell me all your secrets. Fill me in on your wildest moments. Color trees, your yellow leaves move me. Dancing roofs, your painted red shakes the room.
진짜. 그니까. 아유. 좀 간지나게 들어가 주세요. 간지나게.
아, 어쩌라고. 짠. 음. 맛있어요. 아, 니 나면 못 올리는 겁니다.
못 올리잖아.
진짜. 나 이제 다음 달부터 극한의 다이어트 할 거거든.
나도 같이 하자.
나 진짜 극한의 다이어트 할 거야.
뭐 하려고?
벗고 다닐 거야, 팔월 달부터.
아, 진짜 싫어.
나시티 씨발.
아, 진짜 싫어.
지랄. 근데 너는 마시멜로 티셔츠 벗었어요, 부산 때.
비율이 안 좋아, 유성아.
어, 아니, 아니 근데 걔 기억나, 부산 때.
비율이 중요해. 마시멜로 너무 잘 짰다. 귀여워. 아, 불륜이 누가 이래.
불결해요, 불결해요.
유미야, 너, 너 어깨 전우다.
불, 불결해요.
접어라. 이렇게 하라다. 여기 갈래?
그래, 그래.
당신은 지금 안주고 맛있는 안주가 땡긴다.
안 선생이 죽어?
동태탕 X가.
<laughs> 야, 삼겹살 있다.
아, 정말.
아니면 부추
삼국.
아, 여기 유명해.
삼겹살.
여기 유명해 근데.
아, 맛있겠다.
<laughs> 부산, 부산.
아, 진짜?
여기 유명해.
어, 여기 뭐야?
뭐? 부산?
여기, 여기 옆에. 미술관?
미술관?
아, 어, 좋다, 미술관. 어,
여기 갈까?
어디 어디
어, 너무 좋은데, 여기.
여기 갈래?
어디 어디?
여기, 여기.
어, go go go.
아니 우산을 들고 있는 왜 왜? 이 새끼 일, 이, 삼.
그러니까. 나는 이.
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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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은 편이야. 이게 딱 평균이야. 쌍아는
야, 잠깐만, 니네 왜 안 고르냐? 아, 우리가 고르.
남는 거 고르는 거지.
어.
어, 너네가 고르는 거지. 빨리, 빨리 골라 이 미친년아.
나는,
야, 이 새끼 바꿀 것 같아, 레알. 그니까.
아니 안 먹어, 안 먹어.
나는 삼.
아, 씨발 새끼.
너 뭐야?
미친년, 아유. Love you.
어이없어.
와, 살 존나 쪘어.
눅눅한 프레슬이요. 그렇지, 이거 당강 당나귀가 처먹는 거야. 이거 진짜 이거 맛에 그 이거 뭐 이, 이제 이유를 모르겠어. 씨발 새끼. 봐봐, 이거 이거 어떻게 처먹어 사람이.
진짜 확실히.
안 싫어.
충동체.
또 뭘 또. 아, 그렇지.
열 번 기회를 줄게.
어쩐지. 야, 니만 안 먹잖아.
야, 그럼 안 넘겨잖아.
맞추면 내가 마시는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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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증나.
응.
이렇게 넘어가는 게.
열 번 기회를 줄게.
열 번? 한 명당 열 병?
Up down?
에이, 지랄 한 명 더 열 번이면 어떤 술을 못 맞춰, 씨발.
Up down?
어.
이게 최대가 몇이지?
너 포트 몇 가지 있어?
그러니까.
그니까.
이거 구백구십구.
구라, 구라까지 마, 제발.
진짜 이거 세 자릿수까지 있어.
씨발, 내가 두 자릿수로 넘어간 걸 본 적이 없어, 내가 미안. <laughs> 내가 할게.
아, 네.
이십,
Up.
다운이니? Up이야? 오십,
Down.
십일,
Down.
이십칠,
Down.
이십육,
Down.
이십오.
Down.
이십.
아, 아, 제발.
아, 마셔, 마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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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또 뒤져.
본 적이 없잖아.
어?
그걸 마셔본 적 없잖아.
제사 때 먹는 술.
제사 때 먹어 너?
아, 아니, 한번 먹어봤지.
진짜? 그거 마셔봤잖아.
야, 약간 그 엄청 증류된 맛.
에이에스엠알 하라니까.
야.
야,
야.
원수 난다.
음. 야, 먹어볼 사람.
네 거야. 그건 전용이야, 내 거. 너 오늘 끝날 때까지 그걸로 처먹어야 돼.
어, 이건 자기 조절해서 먹을 수 있잖아.
어, 윤수민이.
난 조절 못해.
윤수민은 부러워.
난 조절 못해.
<laughs> 개 조금 남긴다 이거.
나 이거 이만큼 이만큼밖에 못 먹어.
과학자야, 뭐야.
진짜 개 조금. 와, 국물 개 많이 먹었더니 개 배불러.
너
아, 짜증나 이거.
어쩔 수 없어. 아, 씨발 이 새끼들 다시 이걸로 못 죽겠다. 씨발. 너네가 찍어놔야지.
어, 진짜 왜 저러는 거야?
윤.
나 짜증나네.
알았어, 알았어.
어?
그래.
아, 이거.
<laughs>
야, 그러면은 이거 대체 한국어가 뭐야?
뭐.
어?
뭐?
살 빼.
그럼.
어, 살 빼?
응.
응? 뭐?
씨발 이건 씨발 이건 이건 아니지.
먹어. 먹어야지. 안 되겠다.
야, 그래서 내가 브이로그 봤거든?
어? 뭘 봐?
아!
Yes, 세, 세 번이 밀렸어 난. 너 세 번 일단 나랑 한번 하자.
한 봐줘.
한 잔만 마셔.
당당하네.
미안. 반찬만 할게.
그래. 반샷이야 샷이 일단은 샷 반 반샷이라고 했거든.
반 잔만 한다 했거든요. 야, 진짜 반잔만 했어.
노가 녹화를 했어. 반샷이라고 했고 반샷이라고 했으니까.
지겨우네, 이거. 반찬만 할게. 반찬만 할게.
아니, 왜
아.
왜 더 맛있지?
<laughs> 시원하다 너가.
아니 진짜 이게 밑에 몰려있어서 진짜 맛있어.
그런가 보다.
진짜 청포도밖에 맛. 진짜 청포도야. 아 진짜 청포도인데?
이게 다 먹으려고 지금.
중독이 됐어.
<laughs>
중독이 될 정도야. 아 진짜야. 이건 이건 진짜예요.
기다리세요.
완전 완전 까매.
석유 같아.
아 제발. 레몬 맛나.
야, 근데 얘들아 이거 아몬드 봉봉인가 뭐였지 이거? 아, 저리퐁. 나 맛있어. 아, 맛있어요.
야, 이, 야, 이 개꿈해줘. <laughs> 먹어봐.
성아 먹물 먹었어?
야, 이.
와우, 이거 이거지. 슈팅스타 먹는 맛이지 이게.
먹어봐. 아, 진짜 맛있다니까?
시리즈 한 입만 줘.
맛있지? 맛있지? 아, 시리스타?
응? 뭔가 아침 미숫가루 맛이 나는데?
안 맛있어?
슈팅스타.
아, 이거 두 입만 먹어봐.
안 먹을래.
별로 안 땡긴다.
유튜버 쌍아가 감당해야 될 무게. 그 마마무 화사 느낌 약간 나는데?
이게 있어 보이는데?
응.
야.
마마무 화사 느낌 약간 나.
아, 뜨거워. 너무 뜨거워, 너무 뜨거워. 아, 어, 아.
집에 가면 기절할 것 같은데.
뜨거운데?
진짜 개오랜만에 먹어.
존나 뜨거 미안한데.
그치? 나 쫓겼지?
나이스. 물?
응.
물 없어?
저기 있어.
사 먹어야 돼.
어, 계속. 음. 맛있어.
백점. 유미 하얀색 옷에 튀겼어.
지랄.
음. 간지나는데?
아, 저 입체적인 약간 느낌이 있어.
안녕. 귀여워. 축구 보러 왔어요. 대한민국 화이팅! 대한민국 화이팅!
한 마리입니다. 실화예요. 좀 더만 궁금해하.
아직도 축구가 <laughs> 시작을 안 했어요.
얼굴 개빨개졌다.
축구 언제 시작해?
십 분 뒤.
안녕. 너무 좋아.
아침 해가 밝았쥬. 우린 졸려요.
그냥 욕하지 말고 다시.
아, 맞다. 아침 해가 밝았쥬. 우린 됐어요.
욕하지 말라니까.
맞다. 아침 해가 밝았쥬. 우린 너무 밝아요. 어허.
가려줘야 돼?
아, 가려달라고!
가려준다고!